평소 같았으면 아무렇지 않게 넘겼을 말이 유독 마음에 걸리는 날이 있습니다. 누군가의 한마디가 괜히 오래 남고 표정 하나, 말투 하나가 마음을 긁고 지나간 듯 쉽게 가라앉지 않습니다. 괜히 예민해진 것 같아 스스로를 나무라 보지만 그럴수록 마음은 더 쉽게 상합니다. 왜 이렇게 민감해졌지? 별일도 아닌데 왜 이러지? 이 질문들은 마음을 다독이기보다 마음을 더 긴장시키고 감정은 더 날카로워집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 사람은 종종 자신을 탓합니다. 마음이 약해졌다고, 성숙하지 못하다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하지만 민감함은 결함이 아니라 마음이 열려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외부의 말과 표정이 곧바로 닿는다는 것은 마음의 문이 아직 닫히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내쉬며 지금의 마음이 어디에서 가장 아파하는지 가만히 느껴봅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는 대개 마음이 이미 조금 지쳐 있을 때입니다. 참아온 말들, 삼켜온 감정들, 정리되지 못한 마음이 겹겹이 쌓여 있다가 작은 자극에도 쉽게 흔들립니다. 이 흔들림은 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지금의 마음이 더 이상 무뎌지지 않겠다는 조용한 선언일지도 모릅니다. 감정이 상한다는 것은 아직 느낄 수 있다는 뜻이고, 느낄 수 있다는 것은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느끼지 않는 상태보다 아프더라도 느끼는 상태가 더 인간다운 자리입니다. 지금의 민감함은 당신이 잘못되어서가 아니라 마음이 보호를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 상태를 급히 고치려 하지 말고 조금만 곁에 두어도 좋습니다. 오늘 이 시간만큼은 왜 이럴까라는 질문 대신 지금 많이 예민하구나 하고 마음을 알아차려 봅니다. 이 알아차림이 감정을 상하게 만든 원인을 조금씩 드러내고 다음 단계로 당신을 이끌 것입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 당신은 나약해진 것이 아니라 마음이 더 섬세해진 상태에 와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섬세함은 다루는 법을 알게 될 때 지혜로 바뀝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 우리는 보통 바깥의 말을 원인으로 생각합니다. 저 말이 날카로워서, 저 표정이 차가워서, 저 상황이 무례해서 마음이 다쳤다고 여깁니다. 하지만 조금 더 들여다보면 상처의 뿌리는 말 밖이 아니라 마음 안에 있음을 알게 됩니다. 민감해진 마음은 이미 많은 것을 받아낸 상태입니다. 기대, 배려, 참음, 이해, 그 모든 것이 조용히 쌓여있던 자리에서 작은 자극 하나가 넘침을 만들었을 뿐입니다. 감정이 상했다는 것은 마음의 그릇이 작아서가 아니라 그릇이 이미 가득 차 있었다는 뜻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내쉬며 최근에 마음을 무겁게 했던 작은 장면 하나를 떠올려 봅니다. 그 장면 이전에 당신은 무엇을 참아왔는지, 무엇을 말하지 않았는지 조용히 살펴봅니다. 민감함은 지금의 상황만 반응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기억, 누적된 감정, 해결되지 않은 마음까지 함께 끌어옵니다. 그래서 감정은 현재보다 더 크게 상처받은 듯 느껴집니다. 또 하나의 이유는 마음이 자신을 보호하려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상처받고 싶지 않을 때 마음은 먼저 반응하여 경계를 세웁니다. 이 경계는 공격이 아니라 방어입니다. 민감함은 나약함이 아니라 자기 보호의 한 형태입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 당신의 마음은 이미 이만큼은 힘들다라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그 신호를 무시하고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이 정도는 참아야지. 이 말이 반복될수록 마음은 더 예민해지고 작은 말에도 크게 흔들립니다. 자각이란 이 흐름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지금의 상처는 지금의 말 때문만이 아니라 그 이전부터 이어진 마음의 이야기라는 사실을 조용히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 알아차림은 누구를 탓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마음을 이해하기 위한 것입니다. 아, 지금 내 마음은 많이 지쳐 있구나. 이 한 문장이 자각의 시작입니다. 민감함은 조절해야 할 결함이 아니라 돌봄이 필요한 신호입니다. 이 사실을 알아차리는 순간 감정은 더 이상 무작위로 상처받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스스로를 이해받기 시작했고 그 이해는 다음 단계로 나아갈 고요한 길을 열고 있습니다. 이제 민감함을 고쳐야 할 결로 보지 않고 부처님의 시선으로 조용히 비추어 봅니다. 부처님께서는 모든 감정은 인연 따라 일어나고 인연 따라 사라진다 하셨습니다. 상처도 그러합니다. 말과 표정이 원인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이미 쌓여있던 마음의 조건이 함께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상처를 나의 약함으로 규정하지 말고 하나의 인연으로 바라봅니다. 숨을 천천히 들이마셔 보세요. 그리고 내쉬며 상처의 가장자리를 부드럽게 느껴봅니다. 민감함은 마음의 촉감이 섬세해졌다는 뜻입니다. 섬세함은 상처를 더 빨리 느끼게도 하지만 회복을 더 빨리 부르기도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아픔을 알아차리는 자는 이미 절반을 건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알아차림은 감정을 억누르는 힘이 아니라 감정을 풀어주는 힘입니다. 상처를 없애려 하지 말고 그 자리에 따뜻한 주의를 놓아봅니다. 차가운 물에 뜨거운 불을 지르면 더 요동치지만 고요히 두면 물은 스스로 잔잔해집니다. 감정도 그렇습니다. 비난과 판단은 감정을 더 흔들고 관조와 수용은 감정을 가라앉힙니다. 이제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봅니다. 지금 마음이 아프다. 이 한 문장은 자기 연민이 아니라 자기 이해입니다. 자기 이해는 감정을 정화합니다. 민감함은 경계가 얇아졌다는 뜻이 아니라 감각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살아있는 감각은 상처를 느끼고 느끼는 만큼 다시 회복할 수 있습니다. 지금의 상처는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살아있다는 증거로 잠시 스쳐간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상처를 미워하지 말라. 그것은 깨어있음의 흔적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을 마음에 잠시 놓아둡니다. 상처는 당신을 규정하지 않습니다. 상처는 지나가는 감정의 한 물결일 뿐입니다. 그 물결을 거부하지 않고 바라보는 지금, 마음은 조금씩 맑아지고 있습니다. 이 정화의 흐름은 아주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당신 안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민감함을 줄여야 할 성질이 아니라 다르게 써야 할 감각으로 바라봅니다. 민감함은 세상을 더 크게 느끼는 능력입니다. 작은 변화도 알아차리고 미묘한 감정도 포착합니다. 그래서 민감한 마음은 상처를 더 빨리 느끼지만 진실 또한 더 빨리 감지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미세한 것을 아는 마음이 큰 어둠을 밝힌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 그 마음은 둔해진 것이 아니라 깨어있는 상태에 가까워졌을지도 모릅니다. 문제는 이 민감함을 자기 공격으로 돌릴 때입니다. 왜 이렇게 예민하지? 이 말이 반복될수록 민감함은 스스로를 찌르는 칼이 됩니다. 그러나 시선을 바꾸면 민감함은 연결의 문이 됩니다. 타인의 말에 상처받는다는 것은 그 말이 마음에 닿았다는 뜻이고, 마음에 닿았다는 것은 아직 관계를 포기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무감각한 사람은 상처도 받지 않지만 연결도 느끼지 못합니다. 민감한 마음은 연결을 느끼는 마음입니다. 이제 이렇게 질문해 봅니다. 지금 이 상처는 무엇을 알려주고 있는가? 이 질문은 자기를 탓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이해하기 위한 질문입니다. 상처는 종종 경계를 알려줍니다. 여기까지는 괜찮고 이 이상은 힘들다. 이 신호를 무시하면 마음은 더 크게 다치고, 이해하면 마음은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민감함은 경계 감각입니다. 경계가 있다는 것은 마음이 살아있다는 뜻입니다. 또한 민감한 마음은 타인의 아픔에도 더 잘 닿습니다. 자신의 상처를 아는 사람은 남의 상처도 쉽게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렇게 민감함은 자비로 확장됩니다. 부처님께서는 자기를 아는 이는 남을 해치지 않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섬세하게 아는 마음은 타인과의 연결을 더 깊고 부드럽게 만듭니다. 그러니 민감함을 없애려 하지 말고 방향을 바꿉니다. 자기 비난이 아니라 자기 이해로, 자기 공격이 아니라 자기 수용으로. 이 전환이 일어날 때 감정은 더 이상 쉽게 상처로만 남지 않습니다. 민감함은 당신을 불편하게 만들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더 깨어있게 만들기 위해 지금 이 자리에 와 있습니다. 감정이 쉽게 상할 때 무엇을 더 잘하려 하지 않아도 됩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조금 더 잘 느끼는 법입니다. 민감한 마음은 강하게 다루면 더 아프고 부드럽게 다루면 금세 숨을 고릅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이 감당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실천을 하나씩 놓아봅니다. 숨을 고르고 몸의 긴장을 내려놓습니다. 첫 번째 실천, 감정의 이름 붙이기. 상처는 정체를 알 수 없을 때 더 크게 느껴집니다. 지금의 마음을 한 단어로 불러봅니다. 서운함, 당황, 슬픔, 섭섭함. 정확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름을 붙이는 순간 감정은 덩어리에서 현상으로 바뀝니다. 두 번째 실천, 즉각적인 해석을 멈추기.
민감한 마음은 상처와 함께 해석을 빠르게 붙입니다. 나를 무시했어. 내가 부족해서 그래. 이 생각이 떠오를 때 잠시 멈춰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나는 해석하고 있다. 사실과 해석을 구분하는 것만으로도 상처는 더 깊어지지 않습니다. 세 번째 실천, 몸의 감각으로 돌아오기. 상처받은 마음은 몸을 떠나 생각 속을 맴돕니다. 발바닥의 감각, 의자에 닿은 등, 손에 느껴지는 온기, 이 중 하나만 집중해서 느껴봅니다. 몸은 지금 이 순간에 있고 지금 이 순간은 대체로 안전합니다. 네 번째 실천, 수용의 문장 하나 선택하기. 민감함은 거부될 때 상처가 되고 수용될 때 지혜가 됩니다. 마음속으로 이 문장 중 하나를 조용히 반복해 봅니다. 지금 나는 예민하다. 이 감정도 지나간다. 느끼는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 이 문장은 감정을 없애지 않지만 감정을 가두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실천, 상처를 바로 해결하려 하지 않기. 상처는 즉시 해결하려 할수록 더 오래 남습니다. 오늘은 이해하지 못해도 좋고 정리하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상처를 오늘의 문제로 만들지 않고 오늘의 감정으로만 둡니다. 이 허락이 마음을 가장 빠르게 회복시킵니다. 이 다섯 가지 실천은 민감함을 없애는 방법이 아니라 민감함과 함께 살아가는 법입니다. 오늘 이 중 하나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 하나가 감정이 쉽게 상하던 흐름을 조용히 바꾸기 시작합니다. 이제 마음은 상처를 밀어내지도 붙잡지도 않고 그저 함께 숨 쉬는 자리에 조용히 머뭅니다. 감정이 여전히 남아있을 수도 있고 마음이 아직 여린 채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 그 감정이 당신을 규정하지는 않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느낌은 오고 가되 알아차림은 머문다. 지금 당신 안에는 느낌과는 다른 자리, 그 느낌을 바라보는 고요한 자각이 있습니다. 민감함은 당신의 짐이 아니라 당신의 감각입니다. 그 감각을 거부하지 않을 때 마음은 스스로를 보호합니다. 상처는 당신을 약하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신이 무엇을 소중히 여기는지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 감정이 있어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감정은 파도이고 당신은 그 파도를 담는 넓은 바다입니다. 바다는 파도를 없애지 않습니다.
그저 파도가 일고 사라지도록 허락합니다. 이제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봅니다. 나는 느끼는 존재다. 느끼는 나는 잘못되지 않았다. 나는 나를 받아들인다. 이 말들은 상처를 지우기 위한 주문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다시 이어지는 조용한 약속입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호흡이 이어지는 만큼 마음도 이어집니다. 민감함은 당신을 불편하게 하려는 성질이 아니라 삶을 더 깊이 느끼게 하는 지혜의 문입니다. 그 문을 닫지 않고 있는 그대로 두는 지금, 당신의 마음은 조금 더 자유로워졌습니다. 오늘의 상처도, 오늘의 민감함도 모두 인연 따라 찾아왔다가 인연이 다하면 자연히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은 스스로에게 말해도 좋습니다. 이만하면 충분하다. 지금 이대로의 당신은 이미 삶과 연결되어 있고 이미 자기 자신과 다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고요한 자리에서 오늘의 감정을 조용히 내려놓습니다. 숨을 한 번 더 고르고 마음이 머무는 곳을 느끼며 이 수행을 마칩니다. 오늘은 이대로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 충분함은 당신 안에서 조용히 이어지고 있습니다.